이 여자는 배달부에게 강제로 폭행을 당했습니다. 하지만 범인이 감옥에 간 후 이 여자가 한 행동은 누구도 이해할 수 없었죠. 그녀는 감옥에 있는 범인에게 면회를 신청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. 하지만 편지는 거부당하고 그대로 돌아왔죠. 반송된 편지를 본 미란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첫 편지가 안 받아졌으면 두 번째 편지를 보내면 됐죠. 두 번째도 안 받아지면 세 번째를 보내면 그만이었습니다. 그렇게 계속 편지를 보냈고 수백 통이 거부당한 후에야 드디어 범인이 편지 한 통을 받아줬습니다. 감옥에서 만나겠다고 동의한 거죠. 반송된 마지막 편지에는 내가 이겼어 라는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. 그녀의 끈질김에 감동한 것 같았죠. 사건이 일어난 지 1년 후 미란다는 드디어 자신을 짓밟은 남자를 만났습니다. 그녀에게 큰 고통을 준 그 남자와 마주한 거죠. 남자는 그녀가 자신을 비난하러 온 줄 알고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계속 사과만 했습니다. 하지만 그가 예상하지 못한 건 미란다가 그를 혼내러 온 게 아니라는 거였죠. 대신 그녀는 감옥 생활이 어떤지 물었습니다. 마치 남편을 걱정하는 아내처럼요. 남자는 완전히 혼란스러웠죠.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. 미란다는 매주 그를 면회왔고 올 때마다 더 매력적이고 섹시하게 차려입었죠. 그들은 과거의 일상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. 둘의 관계는 점점 더 애매해졌죠. 남자는 피해자가 자신과 사랑에 빠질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. 순진한 그는 곧 미란다와 사랑에 빠졌죠. 그는 감옥에서 잘 지내고 일찍 출소해서 과거의 잘못을 만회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더 빨리 나가기 위해서였죠. 다른 죄수들에게 괴롭힘을 당해도 절대 맞받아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그가 몰랐던 건 미란다가 그가 감옥에서 괴롭힘 당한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겉으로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묘한 쾌감을 느꼈다는 거였죠. 어느 날 남자는 미란다에게 가석방이 승인됐고 곧 출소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. 이 소식을 들은 미란다는 충격을 받았습니다. 범인이 이렇게 빨리 풀려날 줄은 생각도 못했죠. 자신의 인생을 망친 남자가 고작 이 정도 처벌만 받는다니요. 그녀는 억지로 웃으며 그를 위해 기뻐하는 척했습니다. 어떤 약점도 보여선 안 됐죠. 왜냐하면 그녀의 진짜 계획은 이제 시작이었으니까요.